안녕하세요, 토공TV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토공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NCH 프리마루브 프리미엄 그리스입니다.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써보게 되었습니다. 남들이 좋다 좋다 하도 그러는데 저도 이렇게 써볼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저도 이걸 쓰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싱잉 하면서 좀 넣고. 자, NCH 긴 말 필요 없고 일단 설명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NCH premarube 다들 아시죠? 긴 말 않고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말씀드릴 그리스가 이 프리마루브라고 하는 다목적 그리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과부하라든지 극압, 고온 이런 데서 쓰실 수 있는 그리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이런 첨가제들이 패키지화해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까의 문제점들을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그리스에는 이런 첨가제들이 빠져 있기 때문에 가격도 싸고 어떻게 보면은 아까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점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이제 그 실험 툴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일명 쥐덫인데, 요 핀을 빼면은 이렇게 스프링 힘에 의해서 딱 때리는, 갑자기 이제 하중을 주는 그런 실험 도구인데요. 제가 한쪽에는 일반적인 그리스, 저가형 그리스를 한번 놓고요. 한쪽에는 저희 거를 놓도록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좀 저가형의 그리스고요. 요거는 저희 그리스입니다. 비슷한 양을 양쪽에 올려놓고요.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지금 보시면 예, 저희 거는 이 캡 쪽으로 튀어나가지 않았습니다.
예, 예.
근데 일반 저가의 그리스는 다 튀어나갔죠.
예, 예, 예. 그죠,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요 바닥면도 보시면, 그러니까 저희가 윤활을 했던 면에 그리스가 그대로 있으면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한쪽에는 그리스가 없기 때문에,
예, 예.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예, 예. 없기 때문에 그만큼 자주 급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음.
예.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렇게 점착성, 응집성 고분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고하중하에서도 윤활면에서 이탈되지 않는 그런, 예, 성능을 나타낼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이런 충격 부하 감소제라든지 이황화 몰리브덴이라는 이런 첨가제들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예. 두 번째는 이제 열과 마찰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음.
저희 그리스는 이제 그 그리스가 흘러내리는 온도를 적점이라고 합니다.
예.
적점이라고 하는데, 저희 그리스하고 일반 그리스하고 한번 좀 저희가 이제 토치를 이용해서 한번 좀 태워볼 건데요. 일반 그리스가 얼마나 빨리 떨어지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거의 뭐 1초 만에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 거를 한번 좀, 예. 조금 있어야 좀 훨씬 더 시간적인 그 간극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 예.
그 그리스가 열을 받게 되면 이렇게 흐르게끔 되는데, 요게 이제 저희는 260도가 넘어가야 이렇게 떨어지고요.
예, 예. 음.
요거는 지금 100도도 안 되는 그리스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모든 그리스는 좀 반고체 상태에서 있다가 설비가 가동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묽어집니다.
예. 예.
묽어져서 역할을 하고, 그리고 설비를 끄게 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야 됩니다.
예.
이게 이제 열 복원성인데, 지금 타 제품, 흘러내린 제품을 보면 지금 전혀 뭐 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을 안 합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오일처럼 변했거든요.
예.
오일처럼 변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것도 흘러내린 걸 한번 좀 만져보면 저희 거는 이런 렉이라는 게 생깁니다.
예.
예, 끈적끈적한 렉이라는 게 이렇게 생깁니다.
음.
그래서 요게 이제 열 복원성인데, 예전에 그리스들은 이런 특징이 없고요. 요즘 개발된 알루미늄 복합계의 그리스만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음.
예.
어우.
그렇게 해서 이런 증주제 때문에 이런 그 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딱 좋아!
세 번째는 이제 오염물이 문제였었는데 제가 한쪽에 이렇게 그리스를 좀 떠놓고요. 저희 것도
아, 그때보다 그 퍼포먼스가 많네.
아, 그래요?
저 쥐돈만 튀겼었는데.
<laughs> 아, 그래요? 한쪽에는 또 저희 걸 이렇게 터놓습니다. 지금 모래를 가정해서 저희가 이제 칼라 규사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애기들이 풀 발라가지고 이렇게 색깔놀이 하는 건데, 지금 요런 모래라든지 이런 흙이 이제 베어링에 이제 묻게 되면 결국 베어링이 가동을 하면서 구리스하고 섞이게 되고요.
예.
요것들은 결국은 베어링의 마모를 일으키거든요.
음.
그런데 저희 것도 당연히 섞이게 되면
음.
똑같이 그리스하고 이렇게 혼입이 되면서
음.
섞이게끔 되고요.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입자들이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사장님이 여기 모래 알갱이들 한번 좀 만져봐 주시겠어요? 거칠거칠한 거 그 정도만 만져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시고 요거를 한번 만져봐 주세요.
음.
알갱이만 느끼시면 됩니다.
예, 느껴져요?
알갱이 입자만.
예.
예. 그리고 저희 것도 한번 좀 만져봐 주십시오.
안 느껴지는데?
아, 느껴지실 겁니다. <laughs> 세게 누르시면.
아, 예.
예. 그 정도만 느껴주시면 됩니다.
예.
예.
좀, 쫀득쫀득.
저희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맨 처음에 들어온 그 입자가, 마모성 입자가 빨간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처음에 만지셨을 때, 그리스에 안 묻은 거를 만지셨을 때는 굉장히 좀 까칠까칠한 거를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두 번째 거는 조금 덜 까칠거리지만 그래도
음.
모난 부분을 좀 많이 느끼셨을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조금 처음에는 안 느껴진다고 하셨는데 나중에 이제 세게 눌러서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음. 음.
보시면 첨가제가 이 그 마모성 입자를 충분히 감싸주면 저희가 동글동글하게 느껴집니다.
네.
음.
예, 동글동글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거친 거를 잘 못 느낍니다.
음.
그래서 사장님께서 처음에는 좀 없어졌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고요.
음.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동그랗게 느껴집니다. 크게.
음.
예. 그리고 베어링에도 먼저 저희 첨가제들이 코팅을 해버립니다.
음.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런 마모성 입자들이 들어와도 베어링을 직접적으로 긁지를 못해요.
음.
그래서 훨씬 더 오래오래 장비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렇게 해서 이런 그 마모성 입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물에 대한 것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아마 좀 물이 있는 환경에서도 어느 정도 작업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랙이라는 걸 형성을 하면서 그리스가 충분히 제 역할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색깔에도 변화가 없고요.
예.
예. 근데 이 그리스가 물을 만나게 되면 제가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음.
예, 이렇게 돌렸을 때 아까 같은 랙이 끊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처음에는 쭉 따라왔던 랙이 지금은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딱딱 끊깁니다.
음.
예. 어디를 만져도 이런 식으로 끊깁니다.
돼지 기름 같이 생겼네.
예. <laughs> 그리고 색깔도 아까와는 달리 좀 그 바나나 우유 색깔 이런 식으로 유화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저희 것도 한번 좀 저희 것도 이런 랙이라는 게 생깁니다.
네.
지금 뭐 똑같이 섞어 봤는데요. 저희 거는 이런 식으로 어디를 만져도 이런 랙이라는 게 쭉쭉 타고 올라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아, 예. 음.
예, 어디를 만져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물 작업이나 이런 걸 하실 때에도 훨씬 더 그리스가 이제 오래 가면서 장비를 보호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오늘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다 보여드렸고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어떠세요, 대표님?
거기서 본 거보다 더 놀라운데요.
<laughs> 그래요?
네.
아마 거기서는 이제 좀 불데모나 이런 것들은 조금 안 했을 것 같고요.
아, 불까지는 봤어요.
아, 그러셨어요?
아,
아,
음,
그래서 뭐 입자에 대한 거, 그리고 또 물에 대한 거, 이런 거에도 훨씬 더
네,
적당하게, 예, 될 수가 있고, 저희가 이제 공급 단위는 저희가 이제 181kg, 그리고 16kg, 그리고 박스, 그 카트리지는 박스.
네, 어,
그래서 48개가 한 박스고요. 20리터인데 16kg인 겁니다. <laughs> 예. 그리고 예.
16kg.
그 드럼으로는 181kg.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요렇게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끝입니다, 대표님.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16kg 두 개네요. 카트리지 한 박스.
예.
네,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NCH 프리마루브 딱 좋아!
우리 최병준 TV에게 하나 선물하겠습니다. 나눔 이벤트입니다. 나눌 수가 없어서 그냥 한 통 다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잘 쓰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자, 너도 한번 써봐.
아, 제가
남들이 하도 좋다 좋다 하니까 우리 병준이도 한번 써봐야지.
저도 얘기를 좀 들었었어요. 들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뭐 프리마루브가 좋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없어서 못 써보다가 형님이 또 이렇게 주시니 제가 평소에, 그리고 제가 지금 그 구리스에 대한 불편함이 좀 있었거든요. 아, 이런 데가 굉장히 주고 나면 없어져요. 그리스가 진짜 잘 없어져. 그래가지고 아, 여기 안 주면 막 이렇게 좀 그 소리가 끼끼끼 소리도 나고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그렇게 그 접착력이 좋아가지고 오래 간다고 하니까, 예, 점성이 좋아서 오래 간다고 하니까 제가 이거를 줘보고, 예?
점성이 좋아.
꼭 불편한데 내가 꼭 주고 싶은 데가 있었거든요. 그런 데를 딱 줘가지고 한번 그 얼마나 점성이 좋은지 제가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예, 감사합니다.
야, 나 서비스로 하나 또 하나 줄게. 기다려봐.
또?
응.
준다고 감사하죠.
기다려, 기다려.
자, 이것도 한번 써봐. 카트리지야.
오, 이거는
이거 나 돈 주고 산 거다.
그 구리스 건에다가 이렇게 딱 까가지고 그냥 바로 꽂으면 빠는 거 없이 쓸 수 있는 거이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엄청 좋네요. 아, 이게 간편하게 쓰기에는 이렇게 하나씩 갖고 다니고 꼭 중요한 때는 빨기가 힘들 때가 있잖아요. 우리 자세가 안 나올 때.
그렇지.
구리스통이 들어있는데 지금 이렇게 이 상황. 아, 뺄 수가 없어. 그럴 때 이걸 가지고 또, 아, 도저히 차를 못 돌리겠다.
응. 그래. 맞아. 빨아 쓰는 거보다 소모가 적긴 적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묻지를 않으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좀 아껴서 이거 많이 안 주니까, 자주 주는 건 아니니까, 특히 이제 중요한 기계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좀 tilt rotator에 꼭 많이 주고 싶네요, 이게.
그렇지.
그러니까 제일 비싼 기계가 tilt rotator이기 때문에, 예, 제일 중요한 곳에다가 딱.
그렇지. 스윙 데크에다 줘도 좋아. 나는 거기다 줬는데 소리가 많이 감소해됐더라고.
아하. 기가 막힌 생각이군요. 저도 시간 나면 한번 한 십자가로 해서 몇 번 줘봐야겠네요.
알았어.
잘 쓰겠습니다.
프리마루브 딱 좋아.
딱 좋아.
<laughs>
<laughs>
좋다 해서 저도 <laughs> 컷. 컷.